하산 하포구 진동에 있는 진동면의 요장리, 광암 해수욕장입니다. 하늘에도 예, 많이 갖다 놨어요, 지금. 예. 아주 만화리 좋아지고 있습니다. 우리 사장도 있고, 멋집니다. 광암 해수욕장으로 많이 발전하겠습니다. 어주 머리도 한거 갖다 놨네요, 저기도. 진 경치가 있습니다. 자, 광암해수장 전경입니다. 아, 건물도 올라가고 있고 뒤에 뭐 차들도 있습니다. 광암해수장으로 놀러 오세요. 아주 아늑한 곳입니다. 놀러 오세요.